아, 잡으러? <coughs> 진짜 콜로니 떨구기 하는 건가 진짜? 저게 뭐죠? 츠쿠모노. 그래서 이분도 번역하신 분도 이거 뜻을 몰라가지고 일본어로 그대로 적어, 적어놨네요. 또 물음표는 누구야 얘는? 응? 알랄랄랄라. 아, 그렇네요. 근데 내일 정하죠 뭐.
어, 적들도 신병기 들고 오나 보네요. 아, 신병기라기보다 신기체. 음. 누구죠 얘가? 물음표가? 정신 컨트롤 시스템. 자, 아, 아. 출격부터네요. 아, 쟤가 왜 맨 앞에 있냐? 기분 나쁘게. <laughs> 로리가 한 명 나와줘야 된대. 프린세스 메이커 켜나가는 의미가 있나요 그게? 삼 턴 적턴에 합류하나 보다. 자, 갑시다. 승리 조건 적의 전멸, 패배 조건 아군의 전멸. 간단하고 좋네요. 이런 쩌리 기체는 버립시다. 안 써.
극마개천으로 멘탈을 달래줘야? 그놈의 마개촌 마개촌 지겹지 않습니까 이제? 패드를 잡고 있는 사람 록맨은 너무 쉬운 게임이 돼버렸고. 하, 이십칠 퍼센트였네. 아, 나 또 생각 없이 눌렀다 버튼을. 전 어떤 게임이든 다 잘하기 때문에. 음, 그렇죠. 저 정도 피지컬이면 뭐 마계촌을 처음 한다 해도 깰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건 최후의 보류로 남겨둡시다 우리. 제가 컨텐츠가 떨어지면 정말 할 게 없다 싶으면 그때도 안 늦어. 인정하시죠? 아, 이십칠 퍼센트가 뭐냐 그렇다면. 우와, 팔십구 퍼센트 피했어. 아, 진짜 미쳤다 미쳤어 적들. 이번은 맵이 생각보다 좁네요. 왜 이렇게 좁냐? 나이츠요? 나이츠가 뭐야? 나이츠가 뭐예요? 나이츠가 뭐, 뭔가요? 아, 진짜 너무하다 게임. 적들 리얼게 왜 이렇게 회피 잘하냐? 나 할 수 있는 게 없네 정신기 없으면. 아, 뭔지 알 것 같다. 그거죠 그거죠. 이상한 여자가 공중 날아다니는 게임 맞죠? 그거 같은데 내가 나이츠. 그, 근데 그 게임 뭐 하는 거야? 목적이 있어요 그 게임? 영상 봐도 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던데 게임이. 아, 필충 쓰긴 너무 아깝고, 근데 필충 안 쓰면 딜이 너무 약하고. 는 다이탄 잠바다.
어, 얘도 몇 병기가 있네? 오, 죽은 줄 알았네. 그럼 어떤 걸 하는 게 좋을까요, 결론은? 육십팔 퍼센트인데 맞겠죠? 액션으로요. 근데 알피지는 너무 길어요. 어쩔 수가 없어. 알피지는 게임 플레이한데 닌자 거북이요?
その程度で大ターンは落ちんよ。
아, 닌자 거북이 너무 잘하는데 나.
僕を甘く見るな。
또 여러분들 실망하는 거 아니에요? 소닉 하는 거 보고. 소닉처럼 너무 잘해서. 너무 쉽게 깨면 또 실망, 실망하잖아요. 인정하시죠? 장군님이래 씨.
ゲッターの力を信じるんだ。
통키요? 닌자 거북이 시리즈 연달아서요. 에이놈. 드래곤볼요? 드래곤볼도 할 수 있긴 한데 이미 드래곤볼 게임 파악이 끝나가지고 여러분들이 재밌을까요? 드래곤볼? 드래곤볼도 생각 미루긴 했는데 지금 하긴 해야 되는데.
ドラグナー三枚おろし。
メタルアーマー の攻撃力だと。
야, 이십구 남았네?
ありえん。目障りな D 兵器め、落ちろ。
아, 이단 카드 안 해요 이제?
このいい気になりやがって。
크로니클은 뭐예요? 크로니클은 또 뭔 게임이야? 아, 그렇죠. 결론은 제가 정하죠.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그거 내 정하는 거는 내가 하는 할 게임인데. 아, 이거 얘 진짜 꿀이다. 와, 이동하고 공격하는 게 뭐냐 이거. 어, 꿀, 꿀졌어 너무. 우리 이제 다른 기체 좀 키워줍시다. 샤이닝 건담만 키울 게 아니야 지금. 다른 친구들도 키워줘야 되기 때문에 딜 좀 골고루 넣을게요. 는 미스 칠십 퍼센트 내 미스는 좀 심하다 게임이. 아, 진짜 치사 더럽다 더러워. 씨. 와, 육십칠 퍼센트 피했어. 이게 게임입니까 이게? 요시 아일랜드요? 그 스테이지 좀 길지 않나요? 사이코 건담? 아, 포. 잠깐, 포가 왜 여기서 나오냐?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요시 아일랜드 할까요? 오라시아 동방신기 노래 펌프라네. 그래서 록맨도 가지고 놀 정도인데. 음. 어, 치산 것들.
에이, 저는 이제 고통 안 받습니다. 게임하면서. 너무 잘해졌기 때문에 실력이 지금 일취월장했어요. 지금 옛날에 비하면. 그게 다 이 패드 하나 덕분이죠. 키보드로 안 하면 괜찮아요. 이 패드로 하면 난 다 잘할 수 있어. 못하는 게임이 없어. 오히려 못하는 게임 찾는 게 더 빠를. 아, 칠십 퍼센트를 어떻게 피하냐. 아, 진짜 게임 너무하다. 아, 다른 애들 키워주려고 하는데 키울 수가 없겠다. 이렇게 약해 빠져서 어떻게 키워. 아, 샤이닝 건담은 너무 세고.
お前と遊んでいる暇はない。覚えてろ。
우와, 씨! 빔샵했는데 만 천오백 떴어. 크리티컬 터져서. 아, 나 잡을 생각 없었는데 얘. 어, 채팅 서버와 연결이 끊어졌다. 이건 뭐예요?